안녕하세요, Hohillkim입니다. 이번에는 요 독수리 같은 이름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음, 이글파이터인데요. 어쨌든 제가 지은 이름이야. 그냥 불러도 되고 안 불러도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쪽 부분이 엄청 멋있, 멋있어요. 여기 부분을 열어서 딱 던질 수 있게 만들게요. 이제부터 말 없습니다. 잘 들어, 잘 봐주세요. 반대쪽도 대칭 되게 쭉, 쭉.
접어준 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쭉. 끝났어요, 거의 다. 앞에는 일 점 일, 뒤에는 육 점 삼 정도 됩니다. 엄청 안정적이게 날아요. 오늘은 이쪽 영상에서 끝 한 다음에 이렇게 날려도 되고 이렇게 날려도 됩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